음, F코드 연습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C코드하고 F코드가 자주 바뀌기 때문에 두 개를 연달아서 연습하시면 좋은데, C코드는 요렇게 세 개 잡으시잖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새끼손가락을 여기다 붙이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중지를 요렇게 하나 내리신 다음에 여기다 힘을 잔뜩 주세요. 예, 힘을 잔뜩 주신 다음에 요 녀석을 쭉 위로 올려서 잡으시면 F코드 연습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잡으시면 소리가 잘 나요. 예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C코드로 간다 하면은 요 녀석을 이렇게 내려서 다시 여기에다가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걸 하나 올려서 요쪽에다 하고, 그 다음 새끼를 띄어서 이렇게 세 개 잡으시면 됩니다. 예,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